난 버드, 난 해리,
나 버드,
난 해리. 우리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 극장 문도 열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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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안녕. 어.
다른 배우들은 모두 퇴근하고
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진짜 끝났다.
진짜 시간이 없어. 얼마 안 남았어.
네, 저 맞아요. 네, 찍지 마세요. 네, 네, 저, 어, 어, 여기 너무 오랜만이다. 어, 어, 맞아요. 저 그 여우주연상 헐리우드에서 가는 <laughs> 케이트예요.
어.
안녕하세요.
아,
아, 그 컨셉이구나. 어, 케이트
헐리우드 갔다가
어, 오랜만이다.
씨.
어, 사진 한 장 찍어드릴까요?
돌아왔구나.
아, 아, 이게 진짜 따로 찍으시는 거구나. 네. 어, 여기다.
맞춰줘야 될 것 같아.
어, 얘들아!
아, 어떻게 이렇게
아,
어,
오셨어요?
오랜만이에요.
어떻게?
오랜만이다. 잘
진짜로,
아, 진짜.
지냈어?
진짜로 어떻게, 어떻게? 아, 이거
잘
어, 완전
헐리우드
지냈어?
완전 미국식.
방식?
어, 안 맞아, 안 맞아.
아, 헐리우드 방식이에요, 방식.
어, 세상에, 어쩜 여긴
저
아, 그쵸, 그쵸.
그대로야.
십 분 전이니까. 아니, 아니, 아니,
아, 진짜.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 아, 한참 전이니까.
어, 내가 나온 영화들 다 챙겨봤어?
아, 그럼요.
그럼요, 다 봤죠.
아, 진짜 세상에. 너무 오랜만이다. 어, 얘들아, 이따 끝나고 내가 고기 사줄게. 고기 먹자.
거기요?
고기요?
어, 먹자, 먹자.
어디? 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아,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요.
통했으니까 먹자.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바베큐, 바베큐 파티, 바베큐 파티.
어, 아니, 근데, 아, 뭐야, 데리러 오기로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오지?
아, 네.
언제 오는 거야?
어?
누가?
성공해서 기사가 있으신가?
아, 그런가?
어, 언제 오는 거야? 언제 오는 거야?
섭외에서 누가?
아, 자기야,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자, 자기?
야, 타.
어디를 타는 거지?
아니, 타고 그 발레 해놨어, 말?
아니, 내가 말이야?
아, 그렇구나. 알았어. 자, 가보자.
가자. 응.
얘들아, 진짜 행복했어. 우리 다음에 또 보자.
아, 네.
어, 사진 찍으려고 갖고 나왔는데. 어, 들어가서 찍자.
찍자, 지금.
그래, 찍자.
응.
아, 그래요?
어, 그럼 우리 기념으로 나랑 자기랑 하나 찍어줄 수 있을까?
어, 그러면 어디
아, 저희가? 아, 그럼요.
아, 우리를
편하게
어, 그럼.
찍는 거야? 음.
편하게
뭐야, 버튼이 뭐야? 아, 이거다.
어, 잠깐만.
하나, 둘, 셋.
아이씨. 얘들아, 아, 진짜?
예쁜 사랑 forever 하세요.
네, 어, 어.
고마워요.
장난치지 말고 빨리 한 장 찍어줄래?
아, 찍어주시가? 아, 어디 갔지? 이거 나 못하겠어.
잠깐만.
도와줘.
어, 너무 귀엽다. 그거 뭐야?
안 보이지?
둘
됐다.
아,
얘들, 어, 어, 뭐, 내 모자 어디 갔지?
모자야?
응.
모자 저기 테이블에 있어.
저 저기 저기 있어.
아, 그렇구나.
사면 되지, 그까짓 건 뭐.
와.
그러네.
아, 응.
그럼 버리고 가자.
가자.
사면 하신다고요?
아.
아, 뭔 소리야.
아, 아, 예.
그런 무서운 소리 하지 마.
이거 아니 아니 일단 이거 예.
어.
제정신이 아니구나. 자, 타.
가자. 가, 갈게.
안녕.
안녕. 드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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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그덕.
마무리하기 참 어렵게 해주신다.
고기는 왜 안 사주시고 <clears throat> 가자.
그러게, 그치? 가자.
마지막이다.
오케이.
파이팅해서. 응. 우린
우린 해리 허리
버드 헤드 나는 버디.
난 헤드.
마지막 아저씨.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 어수룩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 오늘도 넌 멋졌어.
얘는 해리.
얘는 버드. 내 이름이 뭐라고?
내 이름은 뭐라고? 잊어버리지 마세요.
우리 또 다시 만나요.
자, 다 같이 버드.
다 같이 해리.
Say 버드.
Say Harry.
Say 버드.
Say Harry.
Say 버드.
이제 그만할까?
나 이쪽에 앉을래.
아, 그럴까? 자, 그럴까?
아, 이 총집 때문에 불편해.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너 총집 이거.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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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한 승자의 느낌이다.
헤라 감독님?
감사합니다. 본명 실명하지 마.
헤라 누님?
아, 신호 고마워요.
아니, 고마워.
안녕.